세계를 가슴에 품다. 대한민국 청소년 인성교육의 선두주자로서 오직 청소년의 바른 성장에 대한 신념 하나만으로 이뤄낸 마인드업 인성교육. 그 역사 속에는 한국인성연구원이 있습니다. 이천이 년 주말 인성학교를 시작하여 현재까지 청소년 재능활동과 진로체험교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천육 년부터 제일 기 어린이와 청소년 인성캠프, 청소년 직업자활 복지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칠 년 여성가족부 소관 청소년 비영리법인 승인과 더불어 우정장학재단을 설립하여 청소년 장학사업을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글로벌 리더십 영어교육분과위원회를 신설하여 글로벌 인재 양성의 발판을 마련하였으며 이천십이 년부터 국내 최초 부모가 함께하는 방학 캠프를 운영하며 분기별 인성교육 간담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필리핀 수빅 에이아이에스 국제학교와 엠오유 체결, 현지법인 설립과 더불어 글로벌 마인드업 영어 인성 캠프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인성연구원은 단체를 대상으로 하는 국내 인성교육 사업 또한 활발히 진행하며 다양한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보급 확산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설립자와 여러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본원 건물을 개관하고 총 이백 명 수용 가능한 현대식 강의장과 미디어실, 컴퓨터실, 숙박시설 등을 갖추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캐나다 토론토와 뉴질랜드 지사 설립, 뉴질랜드와 캐나다 영어 인성 캠프를 시작하였고 유럽 캠핑은 배려와 협동심을 키우는 체험형 인성교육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미국 문화탐방은 문화체험과 명문대 캠퍼스 투어를 통해 시야를 넓히고 꿈을 갖게 해주는 가족 캠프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인성교육진흥법이 제정되어 발표된 이때 전국 순회 마인드업 인성교육 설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마인드업 인성교육의 핵심은 자기 성찰입니다. 생각과 감정을 인지하고 성찰하여 반성을 통해 마음이 변화되고 행동이 변화되는 교육입니다.
마인드업 인성 캠프와 함께 성장한 청년 멘토들, 버클리 음대 전액장학생 강수민 멘토,
일단 제 큰 목표는 영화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큰 분야에서 일하기 위해서는 제가 그만큼 전문성을 가져야 되잖아요.
캐나다 캠프에서 청소년들의 꿈을 키워주는 유학생 신창원 멘토,
인성교육 프로그램에서 만났던 멘토분들이 해주셨던 실패해도 괜찮아 라는 말이 정말로 많이 위로가 됐었고요. 그리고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제가 배웠던 그런 교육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청소년들에게 좀 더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자 멘토가 되었다는 이서연 멘토,
청소년 캠프를 통해 제가 얻은 것이 있다면 뭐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남을 위해 살아야겠다는 가치관입니다. 이런 것들이 밑바탕이 되어서 나중에 멘토가 되었을 때 아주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인성 캠프를 통해 자신감을 얻었다는 유하석 멘토.
그러니까 저를 사랑해야지 남을 사랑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이게 어떤 말인가 했는데 요즘에 와서 진심으로 그런 걸 느끼고 있어요.
이들은 청소년들의 글로벌 멘토가 되어 재능을 나누는 활동이 자신의 꿈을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인성연구원은 마인드업 인성교육의 세계화를 꿈꾸며 모든 청소년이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어 세계를 이끌어갈 글로벌 인재가 되는 것. 이것이 한국인성연구원의 비전입니다.